빨간 꽃 노란 꽃 햇살 가득 피어도. 와, 불금이 돌아왔다. 벌써 금요일이다. 까치가 날아다녀요. 오늘은 바쁘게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미니어처 트리 멍멍이다. 아이 귀여워라. 너는 뭐니? 아유, 응가한다 응가. 강아지가 응가해요. 응가하는 강아지. 아이 귀여워라. 아이 귀여워. <laughs> 강아지가 겁나 귀여워. 오, 비가 제법 왔네. 아까 차 타고 올 때 비가 막 뿌리더니 이거 보세요. 비가 고였어. 비가 고였어. 아직도 떨어지네. 비의 여운이 남았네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오늘은 아들이 밥을 안 먹는다고 해서 무화과랑 수박이랑 바나나랑 먹었더니 배가 뿔뚝 올라오네. 배불러 배불러. 아유, 아가들이 많네. 아가들이 많다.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정말 죄뿐입니다. 그리고 날 발랄 길 없어서 결국 언덕길을 바라봅니다. 오시는 분들 반갑습니다. 이른 저녁 먹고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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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자. 못난가 하늘의 영광 보자. 강아지다. 어르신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 쓰리고 아픈 마음 이렇게 없어서 골고다 언덕길을 바라봅니다. 못났는가 살시려 하늘의 영광 보자. 나의 나라. 아, 차들이 정차되어 있어요. 어우, 코끼리가 풀만 먹고 살찐, 저기, 거구 코끼리가 된 것처럼 그런 과일만 먹었는데 배가 너무 불러요. 많이 불러요. 나무가지에. <laughs> 라라라라라라. 세상은 아니한가. 세상 일은 심하다가 주님 나를 찾으시면 어떻게 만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면 세상 근심 버리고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만 따라가오리라. 세상 일에 얽매여서 세상 일만 하다 주님 나를 찾으시면 무엇라 말할까? 주님 내게 오시면 나 어찌 대할까? 멀리 방황하던 나 불쌍한 죄인 이제 주만 생각하면 세상 근심 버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만 따라가오다. 세상 살아가는 게 항상 기쁜 일만 있는 게 아니지요. 때로는 우울하고 날씨 같은 매일매일이지요. 하지만 그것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삶이 달라지고 나의 삶이 행복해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지요. 오늘은 지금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나에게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나이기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시간입니다. 샤마 은 가와라 주님의 세계로. 오신 분 반갑습니다. 저슬로 논에 오도다 어흥에 갚아 늘 찬송하는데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민자만 그곳으로 가겠네. 오신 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금이에요. 불금에 무엇 하실 거예요? 무엇으로? 저는 오랜 지인을 만날 생각이에요. 지인과 함께 불금을 행복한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강아지다. 인형 같은 강아지. 강아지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불금 재미나게 잘 보내세요. 예쁜 모자, 내 모자. 띵띠링띵띵띵 띵띠링 띵띵띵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시원한 바람이 불어요. 곧 이제 가을 하늘이 우리를 반겨주시겠죠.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그리운 푸른 언덕에 6시 21분 아기 염소 나란히 풀을 뜯고 놀아요. 꽃처럼 밝은 얼굴로 빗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날로 잔뜩 찌푸린 얼굴로 엄마 찾아 없네, 엄마 찾아 없네. 울상을 짓다가 행운의 넘버 3. 3, 3, 1, 2, 짜짜짜 3, 4, 짜짜짜. 혼자서 중얼중얼중얼중얼 비 맞은 사람처럼 중얼거리며 잘 다녀요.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내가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아, 좋아요 주신 분 고맙습니다. 이제는 방종을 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오래오래 오래오래. 여러분, 오늘도 기분 좋은 오후, 기분 좋은 불금의 밤이 되시옵소서. 저는 이만 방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안녕. 또 봬요. 시간 될 때도 볼게요.